안녕하세요, 하자입니다. 하루과자 칠십칠 일차 과자는 마켓오 리얼크래커 초코입니다. 구매는 홈플러스에서 했고요. 가격은 이천사백 원, 중량은 구십육 그램입니다. 칼로리는 사십팔 그램당 이백삼십구 킬로칼로리, 구십육 그램 한 박스에 사백칠십팔 킬로칼로리네요. 오, 생-, 박스 생긴 거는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. 효밀 발효종으로 만들었다고 적혀 있고요. 백 퍼센트 카카오 버터로 만들었다고 적혀 있네요. 그럼 뜯어보겠습니다. 네, 열두 개네요. 이거 한 봉지당 여섯 개씩 들어있네요. 냄새 딱 뜯었을 때 냄새는 진짜 그 초콜릿 향기가 되게 진하게 납니다. 다크 초콜릿 같은 향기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초콜릿이 되게 찐득찐득하고 크래커 맛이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초콜릿 맛이 강하게 나는데 뭐 맛있긴 맛있는데 뭐 그렇게 맛있는 것 같진 않은, 이천사백 원의 값어치를 하는가 하면은 잘 모르겠습니다. 다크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기에는 그 제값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초콜릿이 그러니까 흔히 아는 가나 그런 초콜릿 맛보다는 그 카카오 몇 퍼센트 막 그런 초콜릿 맛입니다. 근데 비스켓 맛은 진짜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초콜릿 맛만 나는 것 같아요. 비스켓은 식감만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과자는 여기까지였고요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